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백사십사 장 찬송합니다. 백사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예루살렘 교회에 그 어려움이 생겼고 예루살렘 교회의 이 어려움을 돕기 위해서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에도 이 구제에 동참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이 요청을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기꺼이 그 일을 하자고 했고 오늘 본문은 이제 그 약속을 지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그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의 이 구제의 그 예루살렘 교회를 구제하는 이 일에 대해서 언급하는 이 내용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구제에 대한 어떤 이해가 있습니다. 그 이 근거가 되는 것은 우리 읽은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거죠. 그러니까 구제는 무엇인가? 구제는 그리스도께서, 부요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나누어 주심으로, 내어 주심으로 우리를 부요케 하는 것, 아, 이것에 근거를 두는 것이 구제다, 그 말이죠. 아, 우리 빌립보서 이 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다. 아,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 몸을 내어주셨다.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 그래서 결과 하나님의 영광의 그 영광의 자리에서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아, 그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까지 도달하는, 아, 그 예수께서 성육신하신 것에 대해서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을 하죠. 아, 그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 희생하심, 아, 이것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인데 이게 마치 구제와 같다, 이런 것이죠. 우리 영혼을 구제하기 위하여 주님은 당신을 내어주셨다. 구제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있는 것, 내게 있는 것을 나누어 줌으로 상대를 살게 하는 것. 이게 구제의 기본적인 이해고 원칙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구제를 설명하는 것은 어떤 종교심을 발동시키라고 하는 것 이상입니다. 무슨 도덕심이나 상대가 불쌍해서 내게 있는 어떤 여유를 나누는 것보다 훨씬 크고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고 하는 것이죠. 말하자면 구제는 무엇인가? 구제의 이해 속에는 십자가의 정신을 기반으로 하는 어, 그 마음이 구제 안에 들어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십자가의 정신, 십자가의 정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어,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심으로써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접하고 계시는가? 나는 너를 구제하기 위하여 내 아들을 내어주었다고 하는 하나님의 대접하심. 우리를 어떻게 상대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큰 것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제하셨는가, 그걸 생각하게 하는 것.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게 무엇으로 나타나야 되느냐? 그게 구제로 나타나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구원이 우리에게 그 무엇인지 충분히 이해시키고 가르치고 있는 본문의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가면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어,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기도 하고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기도 하고 가시밭에 떨어지기도 하고 어, 돌짝밭에 떨어지기도 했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죠. 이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아니, 당연한 얘기인데 이걸 비유로 굳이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니, 이걸 못 알아듣는 사람이 어딨다고 그냥 설명하시면 될 문제인데 이걸 왜 굳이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당연한 말씀이신데 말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대답하시냐 하면 들어도 듣지 못하고 눈으로 봐도 알지 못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이렇게 성취된다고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왜 비유를 들어야 하시냐 하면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해도 눈으로 보여줘도 그걸 듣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그런 세상, 그런 사람들 무지함과 관심 없음에 대한 이야기시죠. 그래서 내가 비유로 이야기한다 고 하면서 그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해주십니다. 아, 그 너희 마음이 돌짝밭 되지 말고 아, 길가 밭이 돼서 딱딱하게 굳어지는 완악한 마음이 되지 말라. 아, 무슨 세상 근심과 염려로 가득 차서 아, 아, 그 결실을 얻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되지 말고 그런 밭이 되지 말고 순종해라. 순종했더니 많은 결실을 했다. 아, 단순히 이 씨 뿌리는 비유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음, 그 밭의 문제가 아니라 실상은 씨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걸 더 놓치죠. 밭만 생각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씨를 뿌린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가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그렇죠? 밀알이 한 알의 밀알이 그 씨가 땅에 떨어져 죽으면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줄기가 나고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하죠. 땅이 문제입니까? 씨가 문제입니까? 씨가 문제인 거예요. 생명은 땅에 있습니까? 씨에 있습니까? 씨에 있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땅보다 우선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씨라는 것입니다. 아, 생명을 품고 있는 것은 씨입니다. 다시 말해서 밭이 아무리 좋아도 심지 않은 것을 만들 수는 없는 법입니다. 심어야 나지요. 그건 좋은 밭이나 길가 밭이나 어, 가시밭이나 돌짝밭이나 모두 다 동일합니다. 모두 다 동일합니다. 밭이 생명을 내는 법은 없습니다. 아, 모두가 생명을 생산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두가 다 죄인이다 라고 말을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생명을 생산하거나 결실할 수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께서 오셔서 한 알의 밀알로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결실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밭의 이름이 떨어진 씨앗이 생명을 내고 꽃을 피울 때 밭의 이름이 정해지죠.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 코스모스가 흐드러지게 피어 있으면 코스모스 밭이 됩니다. 해바라기가 피어 있으면 해바라기 밭이 되고, 무엇을 심었는가가 중요하지 밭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예수의 생명으로 만드신 열매, 예수가 생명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서 잎을 내고 싹을 내고 꽃을 피움으로 열매를 내는 그 일로 인하여서 예수께서 오신 곳, 예수께서 담긴 곳, 그렇게 묻혀진 곳, 삼켜진 것 같은 그곳에서 예수의 생명이 열매를 내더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곳이 예수의 생명이 되고 예수의 명예를, 영광을 나타내게 되는 것이다. 씨에 있다, 그 말입니다. 아, 땅이 도운 것처럼 얘기하지 말아라. 예수께서 죄인들 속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열매를 맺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게 됐다 것입니다. 음, 우리는 여러분 옥토입니까? 옥토라서 결과를 냈습니까? 아니죠. 세상 염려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속에. 네? 가시밭 같고 딱딱하게 굳은 길가와도 같고 어, 돌짝밭과도 같고 한 우리 속에 예수가 심겨졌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음, 우리가 내가 땅이 좋아서 결과를 냈다, 그거 아닙니다.
구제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어떤 의미로 이해가 돼야 되느냐 하면, 그 우리가 열매를 맺을 만한 옥토가 됐느냐, 무슨 가능성이 있느냐 하는 문제가 아니고, 밭의 문제로 가는 것이 아니고, 구제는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여기도 떨어지고 저기도 떨어지고 하시는 것처럼 구제는 무엇이냐? 가는 겁니다. 내가 구제할 수 있을 만한 무슨 마음이 생기고 자격이 생기고 그럴 여유가 생기고 음, 그런 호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어느 곳에도 뿌려진 것처럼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 당신을 저주하고 거부하고 배척하여 죽이기까지 한 그 속에 예수께서 뿌려진 것처럼 너희가 그렇게 가는 것, 뿌려지는 것, 그게 구제다. 필요한 곳에 뛰어 들어가는 것이 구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오셨듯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사 죽으셨듯이 그 말입니다. 우리 속에 예수께서 한 알의 씨앗이 되어서 파묻혔습니다. 우리 안에 삼켜졌습니다. 이 못나고 자격 없는 자에게 예수께서 삼켜진 것처럼 오셨죠. 우리 인생 속에 예수님이 파묻히셨죠. 그런 예수님께서 살아나는 바람에 생명의 씨가 발아를 하고 자라나는 바람에 마치 우리가 그를 살려낸 것 같이 말이죠. 마치 내가 밭이 좋아서 내가 그럴 가능이 있고 내가 그럴 자격이 있고 내가 씨된 예수를 잘 도와서 생명이 싹이 나고 결과가 나고 열매를 맺은 것처럼 그렇게 돼버렸단 말입니다. 결과가. 그 결과를 누가 지금 맛보고 있다고요? 밭이 된 내가 맛보더라 이겁니다. 뭘로요? 내게 생명의 씨앗으로 심겨져서 썩어지고 삼켜진 그 예수가 살아나는 바람에 내가 그리스도인이 돼버리는, 예수의 이름을 내가 받게 됐다. 내가 그렇게 불려지게 됐다 이겁니다. 그가 살아나심으로 마치 내가 예수를 살린 것 같은 그런 인생으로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불려지게 됐다. 지금 성경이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그거예요. 그래 우리 인생은 그 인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구제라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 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를 돕거나 우리를 알거나 우리가 어떤 도움이 힘이 될 수 있는 곳에 가서 저들과 협력해서 무슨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닙니다. 보내진 곳에 가라 이거죠.
너를 내가 보낸 곳에 가서 거기서요, 거기서 나처럼 삼켜지고 심겨지고 썩어져서 결과를 내는 삶을 살아라. 그게 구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아, 네가 들어가면, 네가 들어가서 네가 씨가 돼서 그곳에 들어가서 아, 저곳에 들어갈 이유가 있습니까? 저 돌짝밭에, 저 가시밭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는 곳에 그런 걸 네가 따지지 말고 그 속에도 들어가라. 내가 그들 속에 심겨지고 삼켜지고 그들 속에서 죽임을 당했던 것처럼 너도 그들 속에 들어가라. 그래서 네가 생명의 싹을 내면 그, 열, 그 열매가 저들의 것이 될 것이다. 저들이 그 이름으로 네가 그렇게 불려진 것처럼 네 인생이 네가 씨가 되어 저들 속에 들어가 싹이, 짝을 내고 열매를 맺게 되면 저들도 또 그 이름으로 불려지게 될 것이다. 이겁니다. 아, 우리는 대상이 그 받을만 하고 베풀만 한 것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받을 만한 사람이니까 해야지. 내가 베풀 조건이 되니까 해야지. 구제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를 보내는 곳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조건과 상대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지 말아라. 말하자면 돌짝밭으로 가라. 가시밭으로 가라. 내가 너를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로서 그들에게 보낸다. 그리고 네가 그들 속에 들어가 네 삶의 열매를 보이면 네가 던져진 그 땅이 옥토라는 이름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보냄을 받는 것입니다. 생명을 가진 자가 중요한 겁니다. 생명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생명의 씨앗이 되었다는 사실을 아느냐? 그렇다면 심겨져라. 그게 구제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조건으로 아니다. 네가 조건이 돼서 네 속에 생명의 열매를 결과를 맺은 것 아니라는 건 네 자신이 알고 있지 않느냐. 어떻게 네 속에서 예수의 생명과 예수의 부활과 구원과 그 영광이 네 속에서 열매를 결과를 낼 수 있었더냐? 네가 이유였냐? 예수께서 이유가 되지 않으셨더냐?
가라, 가라 이거죠. 그게 구제입니다. 그 이해 속에서 살아가시죠. 우리가 보냄받은 우리 자리, 이 자리, 어, 여러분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보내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 이곳에서, 이곳에서 묻혀라, 이곳에서 심겨져라, 이곳에 나의 뜻이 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곳에 저를 보낼 리가 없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이유이든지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이 교회의 공동체가 됐다는 것, 이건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는 것, 하나님의 뜻과 섭리 속에 내가 있다는 것, 아, 그걸 깨닫고 이 자리에서 우리 같이 심겨지죠. 네? 삼켜지는 것 같아도 그것이 부활로 영광으로 열매되고 결실될 줄 믿는다면 당당하게, 아니 당연하게, 마땅하게 심겨지고 썩어지죠. 그게 우리의 영광 아닙니까? 그 자리 가라. 그곳에서 결과를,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그리하면 그곳이 옥토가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옥토이고 이 묘산 땅이 옥토가 될 것이고 이 조국이, 이 세계가 우리가 열매 맺는 것으로 옥토가 되도록 만들어 버리죠. 그런 인생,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조건이 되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어떤 결과를 얻으신 것이 아니라 생명이 되신 예수께서 돌짝밭 같고 가시밭 같고 딱딱하게 굳어진 밭 같은 우리 인생에 주님이 심겨져서 우리의 마음의 밭을 가르시고 덮으시고 갈아엎으시고 골라내시고 우리 속에 그 생명의 씨앗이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 속에 예수의 부활과 생명이 결과된 것으로 우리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고 우리의 이름이 바뀌어진 것처럼 그런 인생, 부활의 인생, 생명의 인생, 영광의 인생으로 우리의 정체성과 사명과 우리의 자리와 삶의 역할과 우리가 살아낼 우리의 인생의 구체적인 실현이 어떻게 돼야 될지 깊이 깨달아 알도록 도와주옵소서. 그것이 구제라는 이름으로 나타나고 그것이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모양으로 나타나며 그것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실현하며 우리 속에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우리 구원이 완성되는 영광의 자리라는 것을 깨달아 그 인생을 넉넉하게 살아가는 심겨지고 파묻히고 삼켜지는 것 같은 썩는 인생이 영광으로 부활로 생명으로 나타나는 과정임을 알고 그 길을 믿음으로 따라가는 우리 모두와 우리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